네, 안녕하세요. 박영준입니다. 네, 오늘은 노로나에서 나온 예, Falketind Octa Jacket, 바로 이 자켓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최근에 이제 아크테릭스가 어, 품귀죠. 어, 그래서 그거를 혹시 뭐 대체할 수 있는 게 없을까? 그런데 이제 그걸 사실은 대체할 수 있는 제품이 있죠. 예, 예. 이게 이제 그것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어, 제가 일전에 소개해 드렸던 그 제품들이 있는데, 그게 이제 그 아크테릭스 프로톤 에프엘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티톤 브로스에서 나온 예, 그 서브 자켓이라는 거죠. 예, 근데 이 세 개의 제품이 아, 동일한 라이닝 안감을 사용합니다. 그것이 옥타라는 것입니다. 사진 보시면 익숙하실 거예요. 제 유튜브로 보시던 분들은 익숙하실 거예요. 예. 이렇게 회색 부분요. 그래서 그물 같은 데서 가는 털들이 이렇게 나와 있는, 예, 그, 이것이 옥타인데, 역시 이제 노로나도 프리미엄 브랜드고, 이제 아크테릭스도 프리미엄, 프리미엄 브랜드라고 할 수 있는데, 이 프리미엄 브랜드들이 이제 이 옥타를 이제 많이 채용하고 있습니다. 이 옥타 이제 특징이 이제 굉장히 가볍다는 거고요. 중공사고 또 멀티 채널이라 그래서 그, 그 원사의 표면에다가 이렇게 홈을 많이 내놨어요. 그래서 굉장히 빨리 마릅니다. 가볍고 보온성 있고 굉장히 빨리 마르고, 네, 요거 이제 이것의 특징이에요. 그래서 이 옥타라는 것을 라이닝, 라이닝으로 사용한 제품이 어, 뭐 다른 제품은 제가 모르겠어요. 제가 <laughs> 사용해 본 적이 없어요. 근데 이제 그 티톤 브로스 서브 자켓, 그 다음에 여기 노로나의 Falketind Octa Jacket. 예. 이, 이 옥타라는 이름이 아예 그냥 그 제품명이 들어가 있죠. 네. 예, 그 다음에 이제 아크테릭스의 프로톤 lightweight 자켓, 뭐 이렇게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또 이제 세 제품이 다 유, 그 유사한 점이 뭐냐면, 예, 겉감입니다. 어, 주 원단이라 그러죠. 밖에 쓰는 주 원단이 특징이 세 개가 다 비슷합니다. 비슷한 점은 이 제품은 예를 들면 구십팔 퍼센트, 구십칠 퍼센트 이런 식으로 음, 방풍 성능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보다는 조금 방풍 성, 성능은 떨어집니다. 우리가 보통 방풍 자켓이라고 나오는 게 있지 않습니까? 않습니까? 예, 그런 것들은 이제 뭐, 뭐 여러 가지가 나오겠죠. 근데 뭐, 스-, 뭐 아크테릭스 스코미시라든지 뭐 파타고니아의 후디니라든지 뭐 그 외에도 예, 뭐 그렇게 이제 방풍 성능을 강조한 바람막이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오는데, 이제 그것들이 이제 아무래도 바람을 잘 막아주기 때문에 땀은 아무래도 좀 적게 나가죠. 그래서 그 방풍 성능은 살짝 떨어지더라도 기존의 방풍 자켓보다 대신에 땀을 더 잘 내보낼 수 있게 요렇게 원단을 채택한 그런 제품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이 밖에 원단이 Pertex Aero 육십이라는 걸 씁니다. 예, 그리고 이제 아크테릭스의 그 프로톤 라이트웨이트는 Fortius Aero 이십인가 하는 요, 요 두 개가 다 예, 에어라는 뜻이, 어, 단어가 들어가 있었는데, 아, 뭐 이쪽은 한쪽은 예, Pertex Aero 육십, 예, 한, 한쪽은 <laughs> Fortius Air 이십, 뭐 이런 식이죠. 예, 그만큼 예, 공기가 예, 잘 통할 수 있도록 예, 요렇게 이제 구성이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는 정말 이제 똑같은데요. 거의 뭐 저기 뭐야 아크테릭스의 그 프로톤 에프엘이랑 똑같은데, 예, 사이드 패널이 스트레치 플리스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 부분은 땀이 더 잘 나가게 되겠죠. 대신에 이제 이쪽 부분은 바람을 살짝 <laughs> 들어오긴 합니다. 그리고 보온성은, 보온성도 요 스트레치 원단 부분은 살짝 떨어지긴 해요. 어쨌든 그런 식으로 해서 이 스트레치성을 사이드 패널 또는 그 팔 아래에 있는 요 패널의 스트레치 플리스 원단을 사용해서 했다는 점도 둘 다 동일합니다. 근데 이제 서브 자켓은 조금 다릅니다. 그 스트레치성을 이 밖에 있는 겉감 원단에다가 아예 추가를 했어요. 그러니까 스트레치 패널이 없는 겁니다. 이런 스트레치 플리스로 만든. 그래서 이 밖에 원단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전체적인 방풍 능력은 서브 자켓이 조금 더 낫겠죠. 예. 예, 그, 그런 점이 이제 조금 차이가 있고, 이제 뭐 기본적인 메인 그 주 원단, 예, 주 원단하고 안쪽에 라이닝은 동일한 것을 사용한다. 예, 이렇게 이제 설명을 드릴 수 있습니다. 제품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프로톤은 지금 후디만 나와요. 예, 프로톤 F, 에프엘, 어, 그러니까 lightweight죠. Lightweight는 이제 후드가 달린 게 나오는데, 어, 그 티톤 브로스 서브 자켓하고 요 Norrona Falketind Octa Jacket은 요 두 개는 예, 자켓 형태로 나옵니다. 후드가 없습니다. 무게는 역시 예, 이게 제일 가볍습니다. 자기들 <laughs> 그 홈페이지에는 그 라, 그 라지 사이즈 기준으로 이백육십사 그램 나간다 그러는데, 글쎄요, 저는 M 사이즈거든요. 지금 입은 게. 실제로 달아보면 이백육십팔 그램 나갑니다. 근데, 어, 서브 자켓이 삼백 그램 나갑니다.
서브 자켓은 L 사이즈 기준이고요. 근데 뭐 그 서브 자켓이 일본 제품이기 때문에 어, 여기 M 사이즈면 일본 제품 L 사이즈를 맞춰 같이 비교해야 되니까, 예, 그래서 어, 요게 이제 서브 자켓보다 가볍고, 물론 이제 아크테릭스의 프로톤 에프엘보다는 에프엘이 삼백사십삼 그램인가 나옵니다. 후드가 달렸기 때문에 이제 그런 영향도 있어요. 근데 어쨌든 그보다는 상당히 가볍다. 실제로 입어봐도 굉장히 가볍습니다. 어쨌든 이 제품과 어, 아크테릭스의 프로톤 에프엘, 이거는 그 정말 다른 게 별로 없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예, 그 다음에 어, 저 서브 자켓은 조금 더 보온성에, 예, 주안점을 두고 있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최근에 이제 뭐 영하 십 도 가까이 내려가고 막 그랬지 않습니까? 예, 그럴 때, 어, 밖에 그 고어텍스 자켓을 입고 처음에 산행을 좀 하다가 더워지면 영하 십 도까지는 그냥, 예, 이거 하나로, 예, 십 도나 영하, 글쎄요, 영하 십오 도까지 걸어본 적은 없어서 <laughs> 말씀을 드리지는 못하겠는데, 예, 그런 기온대에, 예, 이게 운행용 자켓으로, 예, 굉장히 탁월합니다. 그리고 잠깐 쉴 때도 굉장히 빨리 말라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옥타가 그 보온을 해주기 때문에, 예, 그 때문에 보온성도 제법 있는 편이고요. 물론 뭐 그렇다 하더라도, 예, 제법 이제 도톰한, 예, 다운이나 또는 합성 충전재가 들어간 것보다는 못하겠죠. 그렇지만 운동을 하는 중에 있어서, 예, 이때는 굉장히 활용도가 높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인 그 바람막이 자켓 있지 않습니까? 그걸로 이제 살짝 추울 때가 있거든요. 예. 이럴 때 이제 이걸 껴 입으시면, 그 위에 입으시면, 예, 이 보온하는데 상당히, 예, 도움이 되죠. 어, 사용할 수 있는 기온대가 굉장히 넓습니다. 제 생각에는 글쎄요, 한 영상 십오 도에서, 예, 그 다음에 영하 한 십오 도까지, 이게 삼십 도 커버하는 것도 제품들이 잘 없거든요. 근데 이제 물론 이렇게 굉장히 넓은, 예, 이런 기온대를 제-, 커버하는 제품은, 예, 어떤 한 부분에서 특출나게 <laughs> 뛰어나질 않죠. 예를 들자면 보성이 특출나게 뛰어나든지, 아니면 뭐 또 통기성이 진짜 특출나게 뛰어나든지, 야, 이런 옷보다는 아무래도 플리스 있지 않습니까? 일반적으로 말하는 뭐 폴라텍에서 나오는 테크페이스나 뭐 파워그리드나 이런 걸로 만든 것보다는 역시 못해요. 바람을 막게 돼 있으니까요. 그래, 그렇지만 두루두루, 예, 괜찮은 퍼포먼스를 보이면서 종합적으로는 상당히 넓은 기온대를 커버할 수 있다, 이렇게, 예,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하이킹, 트레킹, 알파인 등반 이런데, 그리고 트레일 러닝까지, 예, 트레일, 겨울철 트레일 러닝 연습할 때도 굉장히 좋습니다. 예. 그래서 뭐 이런 두루두루, 예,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아크테릭스 프로톤 라이트웨이의 평점이, 그러니까 소비자들의 평점이 사 점 육 정도 나오고요. 아, 이거는 사 점 구 점입니다. 네, 오늘은 예, 여기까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